Zombie Apocalypse.
유튜브 친구들 좋아 반갑습니다. 오늘 스팀 피씨 카페 비제이 서포터즈 사 주차 미션이 또 나왔습니다. 스팀 피씨 카페 비제이 서포터즈로서 오늘이 마지막인데 아, 너무 아쉽죠? <laughs> 이번 기회에 어, 좀 다양한 게임 또 이렇게 많이 해서 재밌게 하고 있는데 제 개인적으로는 아쉬워요. 일단은 스팀 피씨 카페 항상 설명을 드렸지만 오늘도 한 번 더 짧게라도 설명을 드린다면 스팀 안에 다양한 게임들이 뭐 무료도 있지만 유료 게임들이 정말 많아요. 재밌는 게임들은 아무래도 결제를 해서 게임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게 혼자 했을 때도 물론 과금 부담이 되지만 이 재밌는 게임을 친구들과 멀티플레이를 하고 싶을 때, 그럴 때 각각 결제를 해야 된다라는 부담이 있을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스팀 피씨 방이 생겼기 때문에 스팀 피씨 카페에 가셔서 플레이를 하신다면 다양한 게임들을 무료로 즐기실 수가 있고요. 스팀 피씨 카페 가맹점 이천 곳 확보, 정말 많죠? 어, 그렇기 때문에 분명히 동네에 하나씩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한번 이어서 오늘 사 주차 미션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미션 주제, 지금 스팀 피씨 카페로 가맹점에서 즐기면 좋은 명작 스팀 게임 소개. 왜 이걸로 해서 골랐냐면 이번에 러스트가 추가됐습니다. 그래서 이 게임을 오늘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이거 여자로도 할 수 있는 거야? <laughs> 여자로도 할 수 있냐 물어본 거 레전드라고? 아니 아니 그냥 캐릭터 고르는 게 궁금할 뿐이야. 지금 제 머릿속에서 무슨 생각하고 있는지 아시는 분? 이거 할까? 이거 재밌다고 많이 그러던데 그냥 이거 하자. <laughs> 오늘 게임은 기찻길을 깔자. 자, 튜토리얼 플레이. 쉬프트를 누르면서 하면 더 빠르다. 네. 곡괭이를 들고 강을 건너려면 다리가 있어야 합니다. 나무 몇 개를 강 위에 놓은 뒤 선로를 연결하세요. 이렇게. 아, 어, 불난다 불난다. 일단 혼자 한번 해볼게요. 아, 이게 한 세 개까지 한 번에 옮겨지는구나.
대충 어떻게 하는지 알겠어. 한번 했던 데라서. 아, 잘한다. 따라다딱땅땅. 야! 한 칸 더 내리고 꺾어야 되나? 자, 이게 길만 깔면 되는 게 아니라 사람이 지나갈 길도 만들어 놔야 되네. 됐다. 어, 누구 들어왔네. 와, 제가 저렇게 길 포인트 해줬다. 와우! 와, 이거 네 명이 딱 좋겠다. 편하게 하려면. 아, 한 명 더 들어왔구나. 네 명이네. 한 명 더 느니까 훨씬 낫다. 아, 이게 길, 높게 쌓을 수도 있네. 와, 고인물들 보소. 아, 이게 길, 높게 쌓을 수도 있네.
시간 영 됐는데? 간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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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 어, 근데 이 시간 동안 얼마큼 왔냐 이거 같아. 이 시간 모드여가지고. 야, 그래도 길게 왔다 길게 왔어.
구하는
<laughs> 오씨, 야 이거 막노동이야. <laughs> 이거 같이 하면 재밌긴 하겠다. 그러니까 대결도 있더라고요. 맞아 맞아, 이거 대결도 재밌을 것 같아. 대전 모드. 그러니까 이거 하면 진짜 재밌을 것 같아. 아, 기회 되면 한번 해봐야겠네요. 자, 그러면 여러분들 오늘 스팀 피씨 카페 비제이 서포터즈 사 주 동안 이렇게 했는데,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설명드리자면 스팀 피씨 카페에 가셔가지고 여러분들 친구분들과 스팀에 있는 고퀄리티 게임을 무료로 즐길 수 있다는 점이 정말 장점이 있으니까 스팀 피씨 카페 여러분들 가셔서 이런 다양한 재밌는 게임들 어, 무료로 플레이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오늘 게임 언레일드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. 스팀 피씨 카페 또 이거를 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일단 사 주 동안 어, 다양한 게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면서 다른 게임도 보여드릴 수 있어서 좋았던 것 같습니다. 어, 여러분들 스팀 피씨 카페 많이 사랑해주시고요. 스팀 게임도 많이 플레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주바!